캔버피아 후방 브라켓 피는 방법은 앞쪽과 뒤쪽에 브라켓이 있어요. 자, 열쇠를 앞쪽은 살짝만 풀어주시고, 그리고 뒤쪽. 자, 뒤쪽은 완전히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 뒤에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쭉 당기시면 됩니다. 당기시고 꺾이는 정쪽 부분이 꺾이는 부분이 나오면 꺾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에다 살짝 얹어주시면 끝납니다. 피는 거는 다시 들어 올려서 밀어주시면 돼요. 밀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이 다시 한번 딱딱 들어가면 이 부분에 내려놓으시면 돼요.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뒤쪽은 잠가주시고 앞쪽도 꽉 조여주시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어닝을 한번 펴볼게요. 자, 어닝을 펴실 때는 지퍼를 풀어주시고요. 지퍼를 또 올리고 약간 피기 편하게 커버를 뒤집어 주시고요. 그리고 끈은 양쪽의 끈을 먼저 풀어주세요. 양쪽 끈을 먼저 풀어주시고 가운데 끈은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가운데 끈을 풀어주시면 어닝이 타고 떨어집니다. 떨어지니까 이거 잡아주세요. 어닝이 바람 불 때는 혼자 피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사선으로 잠깐 내려놓고요. 그리고 빨리 재빠르게 하셔서 살짝 끼워주세요. 살짝 끼워주시고 재빠르게 하셔서 이 부분을요 놔주시고 한번 쭉 당겨주시고요. 그리고 돌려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쫙 당겨주시고 구멍을 맞추시고 구멍은 뒷구멍은 반드시 맞출 필요는 없어요. 끝까지 당겨주시고 돌려주시고 그리고 앞에를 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자, 어닝은 두 분이 같이 있다면은 접을 때는 제일 간단해요. 한 분이 여기 잡아주시고요. 한번 잡아주세요. 한 분이 이쪽을 잡아주시면 자, 다른 한 분이 당겨서 자, 이 상태에서요. 자, 접으실 때는 항시 이게 방향이 삐뚤어진단 말이에요. 자, 가운데 보시면은 D링 있어요. D링. D 고리가 있거든요. D 고리를 바라보시고, 자, 안쪽으로. D 고리로 통과를 시켜주시고요. 자, 찍찍이 붙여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시고 커버를 자, 뒤집어 주시고, 자, 지퍼가 있는 부분을 확인하고요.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접을 때는 들어 올리시고, 자, 앞을 보시고 넣어주시고요. 끝까지 탕 하고 들어가면 여기를 그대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내려주시고 아까 빼놓은, 자, 고리가 있어요. 이 고리요. 이 고리를 여기다 맞추시고요. 조여주시면 돼요. 풀림 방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풀리지 않아요. 그래도 가끔 한 번씩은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꽉 조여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앞쪽은 완전히 뺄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조여주시면 돼요. 자, 저희 그 캔버피아 아까 후방 브라켓은 앞쪽에서 한번 잡아주고요. 뒤쪽에서 한번 잡아주고요. 그리고 중간 브라켓에 한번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 앞에를 보시면 이쪽에서 브라켓을 한 번 더 꺾어서 여기서 최종적으로 한 번 더 잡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거의. 이건 브라켓에서 짱짱하게.